그럼 저희 이어서 삼성전자에 이어서 기판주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형주 못지않게 AI 기판 수혜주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공지능 수요가 폭발적으로 확대되면서 기존 반도체 대장주를 넘어서 반도체 기판과 또 칩 내부 전압을 안정시키는 초소형 전기 부품 관련주까지 낙수 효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내 AI반도체 value chain 전반에 걸쳐서 온기가 퍼지는 모습인데요. 이는 AI반도체 시장의 가파른 성장세가 후방 산업인 부품 또 소재 기업들의 실적 개선 기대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기판 업체들의 강세가 두드러집니다. 이수페타시스는 8일 주가가 전거래일 대비해서 4.81% 급등하면서 장을 마감했고요. 최근 한 달 새 주가 상승률은 무려 36.3%에 달했습니다. 이러한 급등세는 지난달 공개된 구글의 AI 모델이죠. 제미나이 3 호평과 함께 구글 TPU의 잠재력에 대한 기대감이 모인 결과로 풀이됩니다. 이수페타시스는 구글 TPU에 사용되는 MLB를 사실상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업체로 알려져 있어서 TPU의 외부 고객 흡수나 또 출하량 증가 전망에 따라서 관련 value chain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지난 한 달간 이수페타시스를 2,069억 원어치 순매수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는데요. 이는 같은 기간 현대차, 셀트리온에 이어서 순매수 3위에 해당하는 규모였습니다. 대덕전자 역시 AI 기판의 수혜주로 새롭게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기존 메모리 패키지 기판 수요가 견조한 가운데 내년부터 데이터 센터향 MLB 공급이 본격화될 걸로 예상이 돼서 외형 성장이 기대가 되는데요. 최근 한 달 새 주가가 15% 넘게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LG이노텍도 메모리 기판을 중심으로 내년 실적 전망이 개선되면서 주가가 13% 올랐습니다. 특히나 글로벌 기판 업체들이 고부가가치 AI 데이터 센터 기판에 집중하면서 LG이노텍의 범용통신용 반도체 기판에 대한 수요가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반도체 칩 내부 전압을 안정시키는 초소형 부품 영역에서는 삼성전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AI 서버는 전력 변동이 크기 때문에 전력 공급과 신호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MLCC가 일반 서버 대비 약 13배가량 더 많이 필요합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MLCC를 대규모로 생산하는 삼성전기가 이 AI 서버 확대의 최대 수혜주로 떠오르면서 AI 서버용 MLCC 수요 급증에 힘입어 3분기 97%에 달하는 높은 가동률을 기록했습니다. 삼성전기 주가는 최근 한 달 새 17.8% 급등하는 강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도 기판 관련주 상승세가 두드러졌는데요. PCB 장비 제조 업체인 태성은 39%, 유리기판용 CMP 패드를 개발한 FNS테크는 25% 넘게, 액트론은 31% 넘게 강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기판 관련주가 단기 급등하면서 해성 DS와 같은 일부 종목에서는 주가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투자 시에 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AI 반도체 시장의 열기가 value chain 전반으로 커지면서 관련 부품이나 소재 기업들의 성장 기대감을 높이는 모습입니다. 여기까지가 기판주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정리해보겠습니다. AI 수요 확대에 따른 낙수 효과로 구글 TPU 기판 독점 공급사인 이수페타시스를 비롯해서 대덕전자, LG이노텍 등 반도체 기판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AI 서버의 필수적인 MLCC를 생산하는 삼성전기가 전력 안정화 부품 수요 증가에 최대 수혜주로 주목받는 등 AI value chain 전반으로 온기가 확산되는 모습입니다. 저 여기서 그럼 기판주 마무리해보고요.